안녕하세요. 전기 티엠아이 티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 스틸 배관과 관련된 기초 영상을 또 하나 찍을 겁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릴 거냐면요, 플렉시블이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플렉시블. 플렉시블은 그 가요전선관 이렇게 부드럽기 때문에 시공이 아주 편리한 장점이 있는데, 씨디에 비해서는 씨디는 이렇게 쭉 펴가지고 길게 이렇게 밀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쭉쭉쭉 밀 수도 있는데 얘는 그게 안 됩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그 천장 위에 배관을 씨디를 이용해서 이제 던졌었는데 지금은 그것이 안 됩니다. 요걸로 써야 된다고 합니다. 아주 좀 불편함도 감수해야 되는 그런 자재가 되는데 편한 점이 더욱 많습니다. 편한 점이 많습니다. 자, 이게 이제 기초 영상이니까 먼저 플렉시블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플렉시블 자를 때 플렉시블 이렇게 자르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면 이걸 이제 얼마나 잘 제어하느냐 현장에서, 그래야 편한 아주 좋은 자재가 되는 겁니다. 다루질 못한다면 좋은 자재가 될 수 없겠죠. 먼저 끝을 이쁘게 다듬어야 시공이 편합니다. 만약에 여기를 신경 써서요, 이런 식으로 자르면 백 번 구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어디 다른 자재 이렇게 체결할 때도 잘 안 들어가기도 하고 막 짜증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플렉시블은 똘똘똘 이렇게 말린 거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는 겁니다. 먼저 가위로 요 옆 있죠? 옆을 하나, 둘, 세 칸 정도? 세 칸 이상도 상관없습니다. 칼집을 내줍니다. 칼집을 내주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지저분한 놈이 떨어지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깔끔해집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또 지저분해지. 그러면 여기서 또 칼집을 내줍니다. 요, 요쪽 한번 내볼까요? 요, 여기. 그리고요, 너무 깊이 잘랐어요. 왼쪽으로 돌립니다. 이렇게 풀어집니다. 그러면 끝이 또 깔끔하게 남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이쪽 보면 어, 아까 잘라놨네요. 그죠? 자, 지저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막 이렇게 엉클어져 있습니다. 또 자릅니다. 기분 내킬 때 세네 칸 잘라놔도 됩니다. 무심코 여섯 칸 잘라도 됩니다. 돌려서 빼면 깔끔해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되겠죠? 다듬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렉시블을 한번 중간에 잘라보겠습니다. 중간에 자르는 방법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나사산이 있기 때문에, 나사처럼 말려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가늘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면 굵어집니다. 밀리는 거죠. 얘는 좁게 좁아지고 넓어지고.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분질르면 틈이 나게 돼 있습니다. 틈이 나게 돼 있습니다. 거기를 눌러주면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요. 돌려서 굵어지는 쪽으로 해서 돌리면 됩니다. 플렉시블을 이렇게 자르기도 하고요. 아니면 여기서 잡고요. 가위로 홈을 내줍니다. 그 다음에 분질러질, 아, 뭐 분질러질 수도 있는데 여기서 꽉 분질르면 이쪽이 좀 약간 그 모양이 좀 약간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번 자르고요. 또 한번 잘라서 분질릅니다. 분질르고요. 여기를 끊어도 되는데 좀 더 엣지 있게 아까 했던 거 있죠? 잘라서 돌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요. 여기도 자르지 마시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조각 하나 더 떨어지면 손해입니다. 주, 주셔야 되니까. 떨어졌지만 한 번 더 잘라봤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요. 자르는 요령이요. 분질러도 되지만 그냥 살짝 잡고요. 저는 이 방법을 좋, 좋아합니다. 가위 내고요. 한 번 더 자르고요. 천천히 하면 모양이 상합니다. 한 번에 하고요. 그 다음에 깝니다. 그리고 돌립니다. 이렇게 됩니다. 플렉시블 자르고 끝 다듬는 방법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플렉시블 자체가 이거 한번 끊어 볼게요.
길이 차이 한번 보십시오. 길이가 많이 늘어나죠, 그죠? 요런 게 바로 플렉시블의 이점이고요. 잘 구부러진다는 거 또 이점입니다. 일단 플렉시블의 처리 요령이었고요. 이제는 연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연결. 먼저 그 평카바라고 합니다. 평카바 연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연결해도 됩니다. 이걸로. 자, 로크너트. 로크너트는 앞뒤가 있다. 평평한 쪽을 여기다 붙여서 돌린다. 로크너트 돌리다 보면 승질이 날 수가 있으니까 로크너트를 잡고 얘를 돌려도 되고요. 계속 돌리다 보면 여기 조금해서 힘주기 뭐하니까 얘를 잡고 돌려도 됩니다. 이렇게 잡으면 좀 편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나사가 있습니다. 나사가 있으니까 작업 공간을 잘 생각해서 나사를 조, 조이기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이렇게 체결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또 드릴 말씀이, 이건 뭐 티엠아이 티비이기 때문에 말이 좀 많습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립니다. 얘를 끼면 여기 날개가 있죠, 그죠? 날개가 있어서 안 들어가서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자재가 이것이 있다면, 이 자재가 있다면 평카버에는 얘를 끼울 것을 권장합니다. 왜냐? 얘는 딴 데 쓸모가 있거든요. 얘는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다가는 못 씁니다. 막 왔다리 갔다리 하죠. 얘는 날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자재가 두 종류가 있다면 평카바에는 요 날개가 없는 요놈 쓰면 안 들어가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자재가 있다면, 이 자재가 있다면 여기다가 사용하는 겁니다. 자, 체결해 볼게요. 이렇게 누르고요. 앞뒤 잘 보고요. 바쁠 땐 안 봅니다. 돌려서 끼웁니다. 잘 안 들어갈 때. 그리고 이 로크너트 돌릴 때요, 이상하게 옆에서 사람이 쳐다보고 있으면 더 안 들어가더라고요. 지금도 카메라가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평소엔 잘 들어가다가 안 돌아갑니다.
체결했습니다. 여기도 체결하겠습니다. 두 개 다 똑같습니다. 플렉시블을 밀어놓고요. 밀어놓고요. 꽉 잡아야 됩니다. 꽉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나사를 돌릴 거기 때문에 나사를 살짝 돌리면 빠집니다. 그래서 이 나사는 아주 강력하게, 너무, 너무 많이 돌리면 플렉시블이 뭐 눌리겠지만 그 정도까지는 하면 안 되고요. 꽉 눌러주고요. 꽉 잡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밀리지 않도록 손가락을 좀 받쳐주고요. 나사를 돌립니다. 그러면 빠지지 않습니다. 체결이 된 겁니다. 이건 이제 플렉시블 처리할 때 요거 쓰죠. 끝은 요 자재가 있습니다. 플렉시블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 어디는 얘를 평카바에 끼기도 하는데 지금 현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요거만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주 튼튼합니다. 또요. 한번 풀어볼게요. 풀어보고요. 여기다 하겠습니다. 날개가 있는 커넥터였죠. 그죠? 이것도 이러면 똑같습니다. 자, 잡고요. 잡고요. 꽉 누르고요. 요거를 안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건요, 음, 스틸 파이프와 플렉시블의 연결입니다. 요 커플링이 있습니다. 요 커플링. 요 커플링의 특징은 커집니다. 이거 두 개를 날개 나온 걸 누르면 구멍이 커져서요, 이렇게 끼울 수 있습니다. 바쁠 때, 막 어두울 때 이런 거 누르면 좁아집니다. 이쪽 누르면 넓어지는 쪽으로 해야 되겠죠. 그죠? 자, 반만 집어넣습니다.
반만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또 넓어지는 데 있죠, 그죠? 여기는 어, 넓어지네요. 요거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플렉시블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힘을 빼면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체결을 하고요, 사실 잘 믿지를 못합니다. 이게 그렇게 아주 강력한 자재가 아니기 때문에 저 같으면 여기다 꼭 절연 테이프를 한 번씩 몇 바퀴씩 감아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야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자, 오늘은 요거 연결하고요, 요거 연결하고요, 평커버 연결했고요. 요 자재와 요 자재의 쓰임새의 차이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얘는 자재가 이것만 있다면 여기저기 다 써도 됩니다. 하지만 두 개의 자재가 있다면 얘는 평커버에, 얘는 복스에 연결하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플렉시블이 들어갈 자리입니다. 들어가서 나사로 조이면 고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기 tmi tv 또 하나의 연결이었습니다.